어, 갑작스럽지만 언젠가 제 목표는 제 영상의 조회수가 영이 되는 거예요.
Meaning out.
안녕하세요. 저는 청소년과 청년들을 대상으로 위로와 동기부여 강연을 하고 있고요. 올해로 십 년째 진행을 하고 있는 전문 진행자 미닝아웃입니다. 반갑습니다.
Meaning out.
네, 어, 약 반년간의 준비를 거쳐서 인사를 새롭게 드리게 됐는데요. 앞으로는 제 이렇게 목소리 그리고 제 모습 그리고 제 컨텐츠로 인사를 드리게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방식은 달라졌지만 제작하는 제 마음은 항상 똑같습니다. 단 한 분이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, 어, 위로를 얻거나 또 공감을 얻는다면 저는 정말 바랄 게 없어요. 그래서, 어, 갑작스럽지만 언젠가 제 목표는 제 영상의 조회수가 영이 되는 거예요. 어, 무-, 물론 아주, 아주 먼 미래.
Meaning out.
예, 왜냐면, 음, 언젠가 이제 이런 뭐 위로, 공감, 뭐 동기부여, 힐링 이런 영상들을 보지 않아도 인생을 살아갈 만한 세상이 오면, 어, 자연스럽게 뭐 이런 영상의 조회수도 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
Meaning out.
그리고 저와, 어, 제 채널의 구독자분들을 함께 해주시면 또 그런 세상은 금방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 세상의 첫 걸음이 저와 제 채널 그리고 제 채널의 우리 구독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아, 물론 혼자 살기도 힘든 세상이죠. 하지만 매 순간은 아니더라도, 어, 여유가 있을 때, 어쩌다 한번 정말 여유가 있을 때 있잖아요. 그때 그냥 주변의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어 주기만 한다면 분명 그 세상은 조금 더 빨리 올 거고, 그리고 그 모든 것은 여러분 덕분이니까요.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제 영상에 느낀 점 그리고 내, 제 영상을 보고 생각한 점들을, 어, 우리 따뜻한 세상이 되기 위한 쪽으로 많이 써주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다음에는, 어, 미닝아웃 컨텐츠로 인사드릴게요.
Meaning out.